안녕하세요. 엘지트윈스 구본혁입니다. 먼저 상무 합격돼서 군 복무 기간에 야구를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좀 감사하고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냥 모르는 거 있으니까 상영이한테 다 물어보고 잘 많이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, 상영이가. 말로는 막 빨래 시킨다고 괴롭힌다고 하는데 어차피 군대에 있는 기간보다 나와서 있는 게 더 기간이 기니까 어떻게 하는지 뭐 두고 보겠습니다. 그냥 정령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<laughs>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저 절대 안 돼요. 춤 차라리 노래는 노래 하는데, 네, 노래 근데 상무에서 배우는 게 없기 때문에 나중에 할게요.
그래요? 그럼 노래.
이 년 뒤에. 코로나가 조금씩, 아, 다시 할게요. <laughs> 뭐라 하냐? 보고 계셔야 돼요. 저 혼자 <laughs> 하고 가면 안 돼요. 근데 제가 이거 대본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이게 생각이 지금 하고 싶은데 <laughs> 왜 웃어요?
어, 그러면 아, 그럼 나와.
<laughs> 할게요. 드디어 코로나 규정이 조금씩 완화되면서 어, 팬분들의 목소리가 저희 집까지도 들리는 것 같은데 어, 같이 할, 함께 할 수 없음에 너무 아쉬운 마음뿐이고 그 아쉬운 마음을 잘 생각하면서 상무에 가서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이나 그런 부분들 잘 보완해서 이 년 뒤에 복귀할 때는 한 가지만 잘한 선수가 아니라 어, 모든 방면에서 발전된 선수로 돌아올 수 있게 약속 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